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게이머 코인입니다. 시가총액 1976억대, 현재 가격 318원입니다. 349원 찍고 318원까지, 예, 지금 고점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험한 추격 매수는 살짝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조금 신중하게 준비를 해볼게요. 빗썸 상장 비중이 41%입니다. 99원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 317원까지 올랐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죠. 특히 저희 회원님들, 구독자분들께 게이머코인 느낌이 너무 좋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왜냐하면 호재가 좀 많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일단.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게이머 코인입니다. 현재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빗썸 상장 비율 50%가 넘습니다.
자, 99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99원에.
현재 시가총액 931억대고요.
예, 2월달입니다.
99원이라고 나왔는데 98원.
아우, 제가 뭐 한 게 있나요? 고맙습니다. 어쨌든 수익 보신 회원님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일단 또 제대로 제대로 들어 올렸죠. 제대로 들어 올렸습니다. 3월 불장, 비트코인 1억 넘고 이더리움 관련 이슈에, 자, 일단은 게이머코인 또한 들어 올립니다. 오늘 이슈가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말이 어려워요. 말이 어려워요. 덴쿤 업그레이드 이슈로 지금 어쨌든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코인 시장 전체 이 알트코인들 활기가 막 불고 있죠. 거래대금이 몰립니다. 자, 이더리움 관련 코인들이 결국에는 이 호재를 보고 있는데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이슈로 뭔지 말씀드릴게요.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뭐냐면 이더리움도 나온 지가 오래됐잖아요. 그럼 고질병이 있죠. 문제점들이 많겠죠. 수수료 문제, 확장성 문제, 속도 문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때요? 컴퓨터를 딱딱딱딱 업그레이드, 칩을 껴서 업그레이드 하듯이 이걸 업그레이드 하는 겁니다. 수수료도 감소시키고 확장성도 늘리고 속도도 더 빠르게, 이 부분입니다. 이게 굉장한 호재가 되겠죠. 그렇죠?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덴쿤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알고 보면 별거 아닙니다. 어쨌든 업그레이드만 신경 쓰시면 돼요. 앞으로도 그런 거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 게이머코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다른 알트코인까지 채굴할 때 엄청 고사양 컴퓨터 필요해. 뭐 전기세도 많이 들어, 뭐 속도도 느려, 뭐 진입장벽이 너무 높잖아요. 이거를 gaming PC로 채굴할 수 있게 해주는 코인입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항상 계속 각광받고 있는 AI, 인공지능, 이 AI까지, 이 AI가 이제 플랫폼 출시 준비 호재까지 터졌어요. 게이머코인 관련 또 다른 호재 궁금하신 분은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시고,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솔루션 만들어 보겠습니다. 현재 업비트 빗썸에 상장된 코인들 펌핑의 바람이 분방고 핫하죠. 이제 1시간 봉으로 보실게요. 자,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많은 호재들로 인해서 이 100원대부터 시작해서 100원대부터 저점대를 쭉쭉쭉쭉 이렇게 올려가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를 보실게요. 여기서 착 제대로 맞춰주고 있는데 200원 초반대를 볼게요. 한 210원에서 20원 정도로 볼게요. 지금 어쨌든 어때요? 굉장히 과매수인 상태입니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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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장난이 아닌데 이 상승과 하락의 파동 안에 먹거리가 굉장히 많다는 거. 그렇죠? 이 매물대만 보셔도 어때요? 그렇죠? 쭉쭉쭉쭉 소화가 되고 있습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움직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고점, 약간 고점이라는 거, 약간 고점입니다. 조금 신중하게 움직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목표가 알려드릴게요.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솔루션 찾아보겠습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셨던 분들 저희 소통방 오셔서 공부도 하시고 배워가고 계시고 이렇게 조금씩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항상 세력들의 움직임 저희 회사에서 발빠르게 캐치해서 대응 방안 마련해 보겠습니다. 저희 회원님들 저희 소통방 오셔서 사이버 커넥트 미너 그 전에 일단 이렇게 미나 등 이렇게 손실 보신 거, 자 이제 자료를 받아놨거든요. 저희 소통방 오셔서 리플, 페페, 솔라 등으로 뭐 20% 플로 이제 뭐 오브스 등으로 이제 30%, 이제 FTT 75%, 텔러 130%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소통방 와보시면 아실 거예요. 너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셨던 분들이 오셔가지고 공부하고 계십니다. 무료입니다. 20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이것저것 난 아무것도 모르겠다. 예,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010-7237-3249로. 물리신 코인, 아, 이거 물리신 거, 물린 거 어떻게 보내주세요. 함께. 예, 저희가 따로 이 수많은 정보들 발빠르게 캐치해서 이더리움 관련 ETF 이슈도 있고 현대 덴쿤 업그레이드 이슈도 있고 앞으로 미국 대선까지 금리 문제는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발빠르게 저희가 대응 방안 개별적으로 마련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